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짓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할 수 있습니다. 짓살운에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으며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참견을 잘하고 학문과 문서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원거리 사업이나 해외 무역을 하거나 외국 상사에 근무하고 편관 짓살의 남자는 자식이 해외로 나가거나 국제 결혼할 수 있습니다. 아들이 해외 출입이 빈번하고 여행 중에 연애를 하거나 국제 결혼할 수 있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사회의 정의와 명분을 중시하고 공익과 명예를 소중히 하고 협동하며 긍정적이며 인정이 있고 관용과 자비를 베풀고 타인을 배려하고 활기롭고 평화로운 운입니다. 친구나 형제의 도움으로 창업을 하거나 사업을 확장하거나 취직이나 승진하거나 시험에 합격할 수 있고 종업원이나 사원의 협력으로 회사가 발전하고 형제 자매의 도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군인으로 명성을 떨칠 수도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짓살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고 관재 구설이나 도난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고 충이나 형을 보면 지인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방랑수가 있으며 사치와 낭비를 하는 운입니다. 직장이나 거주지의 변동이 많은 운입니다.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아내가 부정을 행하거나 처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게 좋습니다. 형제간 재산 분쟁을 하거나 불화하고 동업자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부친과 아내를 극하고 배우자와 사별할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의 귀찮은 일로 손실을 보거나 동업하던 사업이 실패되어 부친과 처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의 관심 때문에 배우자와 불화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자신의 시기심이나 변덕으로 대인관계가 나쁘고 박복하며 잦은 이직이나 이사를 하며 손실을 보고 온화한 듯하나 냉혹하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를 겪는 운입니다. 외숙으로 인하여 손재를 겪거나 육신의 변덕이나 시기나 질병으로 손재할 수 있습니다. 형제와 이별할 수도 있으며 형제와 소송이나 시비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배신이나 구설로 인하여 실직할 수도 있습니다. 구직을 하는데 경쟁이 치열할 수 있고 명예나 권력을 구하는데 시비가 있을 수 있고 몸이 약하거나 귀찮은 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고통이나 질병이나 재난이나 천재지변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짓살운의 경험과 지식이 부족하므로 후견인의 조언을 따르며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